오늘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백육십팔 명으로 백 명대 중반을 나타냈습니다. 방역당국은 긍정적 신호가 있다면서도 통제 가능한 수준으로 억제될 때까지 조금 더 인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을과 겨울 독감 유행 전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얼마나 줄이느냐가 대유행 차단의 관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가장 가까운 위기는 이번 추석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안이 내일 확정됩니다. 칠 세 미만이 지급 대상이던 아동 돌봄 쿠폰을 초등학생까지 확대 지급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십 호 태풍 하이선이 당초 예상 경로보다 동쪽으로 크게 꺾이며 칠 일 새벽 일본 규슈 해안을 스쳐 통과한 뒤 곧장 동해상으로 북진할 전망입니다. 이 지역에 강한 비바람이 예상되는 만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어제 하루 백육십팔 명으로 사흘째 백 명대를 유지했습니다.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조치가 일주일 연장된 수도권은 여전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의료기관을 중심으로 산발적 집단 감염도 계속됐습니다. 의사협회와 정부의 어제 합의에 대해 의협의 독단 결정이라며 반발해온 전공의와 전임의들이 긴급 회의를 갖고 향후 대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진료 복귀 여부와 시기 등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십 호 태풍 하이선의 예상 경로가 크게 바뀌면서 한반도 내륙을 관통하지 않고 영남 동해안을 스쳐 북상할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군복무 당시 휴가 병가를 둘러싼 의혹이 커지면서 주말인 오늘도 정치권 공방이 이어졌습니다.